원자번호가 연속인 이주기 원소. 네, 그리고 원자번호 순서가 아니지만 어쨌든 연속이랍니다. 보시면은 유효핵전하, 1차 이온 에너지. 자, 유효핵전하는 여러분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커지죠. 그래서 유효핵전하가 지금 1이기 때문에 커지는 순서대로 그냥 쭉 나타내면 된다 이겁니다. 따라서 원자번호는 W, X, Z, Y, 이 Z가 Y보다 더 왼쪽에 있다는 거 주기율표에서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왜냐면은 제일 낮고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가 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거를 통해서 1차 이온 에너지 역전 현상이라는 거 찾아내라 이 말이죠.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여러분 세 번째, 네 번째에서 역전이 일어나려면은 1, 2, 3 이건 안 되겠죠. 따라서 세 번째, 네 번째 되려면은 1, 2, 3, 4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붕소, 탄, 질, 산 차례대로 W, X, Z, Y 이렇게 순서가 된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네, 그러면은 기억 볼게요. W는 탄소가 아니라 붕소죠. 2 볼게요. 2차 이온 에너지는 Z랑 S가 지금 CN 이렇게 돼 있죠. CN. 그리고 그 아래 붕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Z랑 S랑 2차 이온 에너지는 어떻게 비교하면 된다 했죠? 탄소는 왼쪽으로 한 칸, 질소는 왼쪽으로 한 칸 당겨주면은 C 플러스 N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N 플러스가 더 크다. 따라서 Z가 더 크다. 맞고요. 왜냐면은 전자 하나를 잃으면 원자 번호 하나 이전에 전자의 배치가 같고 그 원소들의 이온화 에너지 크기는 그 원소들의 각각 원자 번호 한 칸 이전인, 즉 왼쪽으로 한 칸씩 당겼을 때의 1차 이온화 에너지의 대소 비교와 같다 라고 했었습니다. 이제 디귿 볼게요. 원자 반지름은 여러분 오른쪽에 있을수록 가장 작죠. 왜냐면은 유효 핵전하가 제일 크기 때문에 사이즈가 쪼그라든다 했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으니까 답은 5번이 되겠죠.